감정 소용돌이와 로맨스 향방에 더욱 주목하게 됩니다. 제이의 함수연이라고 불리는 이경원의 매력은 남자들을 흔드는 막강한 무엇이 있는 듯 보였는데 여자 점술가 두 명이 동시에 윤상혁을 지목하며 팽팽한 신경전을 보이며 뜻밖의 반전과 급기야 데이트를 못하는 낙오자까지 발생하는 사태까지 이르렀는데 다음화 예고에서는 사소한 오해에서 시작된 파국이 시작되는데 병열이 황금용이라고 착각한 유경의 멘붕이 있을 것 같고 누리꾼들은 유라, 윤정의 황금용 헛다리가 언제 끝날 것인가 궁금해하고 있는데 유경과 병열의 데이트에서 서로 정반대의 취향을 보여 병열이 유경을 퇴짜 놓는 거 아닌가 하는 추측이 있는데 병열이 데이트 나갈 때 호암에게 일부러 옷 골라달라고 할 때 눈치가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호암의 어깨 툭 치는 게 마치 너무 걱정 말아라고 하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현재 커뮤니티 사이트에 돌고 있는 스포로는 강원이 점사에서도 그렇고 유튜브 댓글에서도 그렇고 병열이 최커는 거의 확정인데 병열이랑 최커들 여추로 보는 유경이랑 윤정이밖에 없는데 근데 병열이는 무당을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윤정이 쪽이 가능성 더 높다는 것으로 병열이가 최커가 아니라면 강원이가 병열이 불러내서 최커된다 이런 장면을 굳이 보여주진 않았을 것 같아 병열이 최커 맞는 것 같다는데 과연 맞을지 궁금합니다. 또한 매기매기 최커 맞다는 의견도 있는데 윤정한테 상처받은 거 여매기가 치유해줘서 내 삶에 있어서 이만큼 행복한 순간이 생길까? 정말로 저를 행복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줬다면서 상혁이 감동의 눈물을 흘린다는데 과연 결말은 어떻게 맺어질까요?